오늘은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피부 회복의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생을 피부 연구에 바쳤던 한 노교수로서 저는 오늘 돈이 아니라 진짜 젊음을 되찾는 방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수십만 원짜리 크림을 바르며 젊음을 되찾으려 했던 분들, 이제 멈추셔야 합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핵심 성분, 사실 약국에서 단돈 삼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생 피부노화 연구에 몰두해온 노교수입니다. 오랜 세월 사람의 피부를 관찰하며 한 가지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젊음은 화장품 병 속이 아니라 피부의 습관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화장품 회사도 병원도 절대 말하지 않는 피부 회복의 핵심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수백 명의 노년층을 진료하며 얻은 결과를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들으신다면 평생 돈 낭비하지 않고도 십 년 젊어 보이는 피부를 만드는 원리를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더 깊은 노후 건강 정보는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에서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왜 수십 년간 연구한 결과를 양심 고백처럼 공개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미국의 한 피부 연구소에서 근무했습니다. 당시 수많은 고가 화장품을 개발하며 느낀 건 가격이 아니라 광고가 피부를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삼천 원짜리 바세린 원료에 향을 넣고 색을 입히고 유명인의 얼굴을 붙이면 삼십만 원짜리 크림으로 둔갑했습니다. 놀랍게도 성분표를 보면 핵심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바로 바세린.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혁신은 성분이 아니라 마케팅이었다는 것을. 한국으로 돌아와 피부과를 열었을 때 그 현실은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환자를 치료하기보다 고객으로 만드는 구조, 피부를 회복시키는 대신 다음 시술을 예약하게 만드는 시스템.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는 팔지 않고 알려주자. 피부의 회복을 진짜로 돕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하지만 수십 년의 연구로 증명된 원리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바로 우리가 너무 쉽게 지나쳤던 그 한 통의 바세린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바세린의 가치를 처음 체감한 건 연구실이 아닌 사람의 피부에서였습니다. 미국에서 연구원으로 지내던 시절 매일 수십 가지 성분을 실험했습니다. 새로운 기술, 신소재, 고가 원료들. 그러나 비교 기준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바로 바세린이었습니다. 그만큼 오랜 세월 검증된 기본값이자 피부 보호의 출발점이었던 것이죠. 한 번은 회사 내부 발표회에서 혁신적인 신제품이라며 수억 원이 투입된 화장품 성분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발표자는 자부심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죠. 이건 세상에 없는 독점 성분입니다. 하지만 성분표를 확인한 순간 제 손이 멈췄습니다. 그 안의 핵심은 다름 아닌 페트롤라툼, 즉 바세린이었습니다. 고급 포장과 향료, 색소를 입혔을 뿐 본질은 같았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진짜 피부를 바꾸는 건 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피부의 습관과 회복 환경이라는 것을. 그 후 저는 한국으로 돌아와 강남에서 피부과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도 비슷한 현실이 반복됐습니다. 환자들은 칠십만 원짜리 크림, 백오십만 원짜리 시술을 받으면서도 피부가 점점 더 예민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잊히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칠십사 세의 정혜순 여사님이셨죠. 손등이 갈라져 손자가 손잡기를 꺼려한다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말씀드렸습니다. 여사님, 비싼 화장품보다 약국에서 파는 바세린을 한 통만 써보세요. 한 달 후 다시 뵈었을 때 여사님의 표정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박사님, 손자가 제 손이 너무 부드럽다고 놀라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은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피부의 회복은 병원이 아니라 일상 속에 있었다는 걸요. 고가의 시술이 아닌 꾸준히 이어지는 단순한 습관이 진짜 변화를 만든다는 사실. 그 후로 저는 환자가 아닌 사람을 진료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매출이 줄어도 괜찮았습니다. 대신 웃음이 늘어났거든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부분은 수십 년간 제가 직접 실험하고 검증한 바세린의 과학적 원리입니다. 앞선 이야기가 경험이었다면 이제는 그 경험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보여드릴 차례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바세린이 어떻게 피부 속 수분을 지켜주고 칠십 대 이후에도 회복이 가능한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세린이 가진 진짜 힘은 단순히 피부를 덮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건 마른 땅에 비닐을 덮어 습기를 지키듯 피부의 수분을 보호하는 지혜에 있습니다. 저는 연구 시절 수백 가지 실험을 하며 확인했습니다. 피부의 가장 큰 적은 시간이 아니라 수분 손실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표면은 미세하게 갈라지고 그 틈새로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이걸 경피 수분 손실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바세린을 얇게 바른 부위는 달랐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면 수분이 도망가지 못하고 그대로 머물러 있었습니다. 현미경으로 보면 마치 가뭄에 비가 내린 논바닥 위에 투명한 막이 생긴 듯 했죠. 이 단순한 막이 피부의 재생을 돕는 첫 걸음이었습니다. 국내 유명 에스대 피부과 연구팀의 실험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툼은 수분 손실을 구십팔 퍼센트 이상 차단했습니다. 이는 그 어떤 고가 화장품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저 역시 직접 실험했습니다. 한쪽엔 팔십만 원짜리 프리미엄 크림을, 다른 한쪽엔 약국 바세린을 발랐습니다. 사십팔 시간 뒤 수분 유지율은 크림이 육십오 퍼센트, 바세린이 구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가격 차이는 이백육십 배 하지만 효과는 바세린이 훨씬 앞섰죠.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피부를 살리는 건 화려한 포장이 아니라 검증된 단순함이라는 걸요. 바세린은 피부 위를 덮는 막이 아니라 그 속의 균형을 되찾는 조력자입니다. 큰 분자는 외부 자극을 막고 작은 분자는 각질층 사이로 스며들어 수분을 단단히 붙잡습니다. 이중 보호막이 만들어지면 피부는 스스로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 대 장어르신의 사례가 있습니다. 겨울마다 팔꿈치가 갈라지고 피가 날 정도였는데 바세린을 일주일 바른 후부터 상처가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사십 대 아들의 손보다 부드럽다는 말을 들으셨죠. 그 변화는 단순히 겉이 매끈해진 게 아니었습니다. 피부의 장벽이 회복되며 안쪽에서 새로운 세포가 자라나고 있었던 겁니다. 의학적으로도 설명됩니다. 피부 장벽이 안정되면 몸은 스스로 신호를 보냅니다. 이제 회복해도 괜찮다. 그 순간부터 세라마이드와 콜라겐이 다시 만들어집니다. 즉, 바세린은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벌어주는 보호막인 셈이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교수님, 그럼 그냥 바세린만 바르면 되나요? 아닙니다. 진짜 비밀은 언제, 어떻게, 얼마나 바르느냐에 있습니다. 같은 제품이라도 순서와 타이밍에 따라 효과는 전혀 달라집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제가 직접 수백 명의 환자에게 실험하고 검증한 가장 효과적인 바세린 활용법 삼 단계 루틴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바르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진짜 효과를 보려면 순서와 타이밍, 그리고 양이 정확해야 합니다. 저는 수년간 수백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실험하며 가장 효율적인 바세린 사용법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 단 세 단계로 요약할 수 있었습니다. 첫째, 수분 먼저, 바세린은 나중에. 피부 속에 물이 채워져 있어야 바세린이 그 수분을 지켜주는 뚜껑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세안 후 에센스나 수분크림을 얇게 바른 뒤 그 위에 바세린을 살짝 덮어주세요. 이 순서 하나만으로도 피부의 유지력이 달라집니다. 둘째, 손에서 녹여 바르기. 바세린은 상온에서 단단하기 때문에 바로 바르면 뭉치기 쉽습니다. 쌀 한 톨 크기만큼 덜어 손바닥에서 십 초 정도 비벼 녹인 뒤 부드럽게 얼굴에 두드리듯 바르세요. 이렇게 하면 답답하지 않고 훨씬 흡수도 잘 됩니다. 셋째, 시간은 밤 십 시 전. 피부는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에 가장 활발히 재생됩니다. 이른 시간에 수분과 보호막이 완성돼 있어야 세포가 제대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바세린을 바른 채로 잠드는 것이 회복 루틴의 핵심입니다. 실제로 이 습관을 지킨 분들의 피부 개선 속도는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두 배 이상 빨랐습니다. 피부의 윤기와 탄력은 물론 잔주름의 깊이도 눈에 띄게 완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단 한 가지를 더합니다. 바세린의 자연 유래 오일 한 방울을 섞는 것입니다. 로즈힙, 호호바, 카모마일 오일 같은 천연 오일은 피부 타입별로 효과가 다릅니다. 주름이 깊은 분들은 로즈힙, 건조하고 각질이 많은 피부에는 호호바, 붉은 기가 많다면 카모마일을 추천드립니다. 손바닥에 바세린을 덜고 오일 한 방울을 떨어뜨려 함께 비벼 녹이면 바세린이 수분을 지키는 뚜껑이라면 오일은 피부 속 영양을 채워주는 열쇠가 됩니다. 단, 욕심은 금물입니다. 두세 방울 이상 넣으면 오히려 유분 과다로 모공이 막힐 수 있습니다. 정확한 양은 쌀 한 톨 크기 바세린에 오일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육 세 여사님은 이 방법으로 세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그분의 며느리가 어머니, 화장품 바꾸셨어요? 얼굴이 달라지셨어요. 라고 놀랄 정도였죠. 이 단순한 루틴을 꾸준히 지킨다면 비싼 시술보다 더 오래가는 변화를 체감하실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얼굴뿐 아니라 목, 손, 무릎, 팔꿈치 등 나이를 드러내는 부위까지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그리고 일상 속 작은 습관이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라고 하면 얼굴만 떠올리지만 실제로 나이를 가장 먼저 드러내는 곳은 얼굴이 아닙니다. 제가 수십 년간 진료하며 관찰한 결과 노화를 가장 빨리 알리는 부위는 목, 손, 팔꿈치, 무릎 이 네 곳이었습니다. 한눈에 보이는 얼굴보다 오히려 이런 부위들이 세월의 흔적을 가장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구 세 박혜숙 여사님은 얼굴은 깨끗했지만 손등과 목의 주름 때문에 나이가 더 들어 보였습니다. 그분께 바세린 루틴을 적용해드린 뒤 두 달 만에 달라졌습니다. 딸이 엄마가 뒤에서 걸어오는 걸 보고 젊은 사람인 줄 알았대요. 그 말에 여사님은 웃으셨지만 저는 진심으로 감탄했습니다.
단순한 습관이 사람의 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으니까요. 목 관리법입니다. 저녁 세안 후 수분크림을 얇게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쓸어 올리듯 바르세요. 주름이 접히는 부위는 손끝으로 톡톡 두드리며 흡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와 병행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손 관리법도 간단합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 핸드크림을 바른 뒤 바세린을 얇게 덮고 면장갑을 착용하세요. 이 습관은 수분 증발을 막고 콜라겐 분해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십 분이면 손등의 나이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팔꿈치와 무릎은 바세린의 증가가 가장 잘 드러나는 부위입니다. 샤워 후 물기가 남아있을 때 바세린을 바로 발라주세요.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막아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 이 회 정도는 두껍게 바르고 삼십 분간 랩으로 감싸두면 굳은 각질이 부드럽게 풀리고 피부가 매끈해집니다. 이제 세안과 수면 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뽀드득하게 씻어야 깨끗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러나 그 습관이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는 주범입니다. 피부 표면에는 땀과 피지가 섞여 만들어진 천연 보호막이 존재합니다. 이 막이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는 면역 방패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비누로 세게 문지르면 이 방패가 사라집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고 거품을 낸 뒤 삼십 초 이상 문지르지 마세요. 수건은 문지르지 말고 두드리듯 닦는 게 좋습니다. 세안 후 이 분 안에 수분크림, 일 분 안에 바세린을 발라 수분을 붙잡는 것. 이게 제가 늘 강조하는 삼 분 보습 법칙입니다. 수면 자세도 중요합니다. 옆으로 자거나 베개에 얼굴을 묻는 습관은 눈가와 볼의 주름을 깊게 만듭니다. 가능하면 똑바로 누워 주무시고 베개는 낮게 유지하세요. 실크 소재의 베개 커버는 마찰을 줄여주어 주름 형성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자세도 피부의 적입니다. 고개를 숙인 채 오랜 시간 화면을 보면 목주름과 이중턱이 빠르게 생깁니다. 화면은 눈높이로 올리고 삼십 분마다 목을 뒤로 젖혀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 모든 습관이 결국 바세린 루틴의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다음 장에서는 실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나요? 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그리고 이 채널의 댓글을 통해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셨던 다섯 가지 질문에 답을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교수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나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역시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의 임상 결과가 보여준 건 단 하나였습니다. 단순한 것이 가장 강력하다는 진리였습니다. 피부는 복잡한 걸 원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수분을 지키는 것, 자극을 막는 것, 그리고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 이 세 가지만 충실히 지켜도 충분히 달라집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제 칠십 대인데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관리했던 분들 중에는 팔십사 세에 시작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분은 손등이 갈라지고 목에 주름이 깊었는데 석 달 뒤엔 손자들이 피부가 말랑말랑해졌다고 놀라더군요. 피부는 나이가 들어도 회복력을 잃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랜 시간 건조하고 상처받았던 피부일수록 회복 신호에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약국 바세린 안전한가요? 석유에서 나온 거라 불안해요. 좋은 질문입니다. 바세린은 원래 석유에서 추출된 성분이 맞지만 지금 약국에서 판매되는 의료용 바세린은 고도 정제 과정을 거쳐 불순물이 완전히 제거된 순수 페트롤라툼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신생아 피부에 사용 가능한 안전한 성분으로 인증했을 만큼 믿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요즘 고가 화장품에 들어있는 합성 향료나 방부제, 색소가 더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바세린은 무향, 무색, 무자극. 단순함이 곧 안전의 근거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약을 먹고 있는데 바세린을 발라도 괜찮을까요? 대부분의 경우 전혀 문제 없습니다. 혈압약, 고지혈증약, 골다공증약과는 상호작용이 없습니다.
다만 당뇨로 상처 회복이 느린 분들이나 스테로이드 연고를 함께 사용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나 약사에게 확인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전이 먼저, 효과는 그 다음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렇게 좋은 걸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나요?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동안 저 역시 침묵했던 사람이었으니까요. 이 단순한 진실이 널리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돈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화장품 회사는 새로운 제품을 팔아야 하고 병원은 시술을 해야 수익이 생깁니다. 하지만 바세린은 이미 완성된 성분입니다. 팔지 않아도 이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도 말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제 저는 은퇴했습니다. 더 이상 팔 것도 감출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된 이 지혜를 꼭 주변 분들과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피부, 그리고 삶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정리와 실천 루틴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젊음을 되찾는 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기억하실 건 단 세 가지입니다. 첫째, 수분 먼저, 바세린은 나중에. 둘째, 밤 십 시 이전에 루틴을 마칠 것. 셋째, 얼굴만이 아니라 목, 손, 팔꿈치, 무릎까지 함께 관리할 것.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피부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기에 더해 세안은 부드럽게, 수면은 바르게, 스마트폰은 눈높이에서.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피부의 시간을 되돌립니다. 제가 진료했던 팔십일 세 조복순 여사님의 말이 떠오릅니다. 교수님, 저는 이제 거울 보는 게 무섭지 않아요. 오히려 오늘은 어떻게 달라졌나 궁금해서 매일 아침이 기다려져요. 그 말이 제게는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피부가 달라졌다는 건 자신을 다시 사랑하기 시작했다는 뜻이니까요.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피부는 돈으로 가꾸는 게 아니라 습관으로 되살리는 것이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그 순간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십 분, 쌀 한 톨 크기의 바세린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안에는 오랜 세월이 증명한 회복의 힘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병원에 있지 않지만 이 채널을 통해 평생 쌓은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함께 돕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께 건강한 변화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더 깊은 노후 건강 정보와 생활 지혜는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에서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함께 하시면 실시간으로 유익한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피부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시간 역시 여전히 회복 가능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손톱과 발톱 건강, 그리고 노년기의 피부 재생 비밀에 대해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